산에 올랐다가 자신이나 다른 입산객의 쓰레기를 되가지고 오면 현금이나 마찬가지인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국립공원에서 실시되는 그린 포인트제인데요. 쓰레기를 되가져오는 비율이 유독 무등산에서 낮다고 합니다. 송정근 기자입니다.
하루에만 수천 명의 등산객이 찾는 무등산. 환경부는 국립공원 내 쓰레기 발생량을 줄이기 위해 지난 2008년부터 그린포인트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그린포인트 제도는 등산객이 자신의 쓰레기나 산에 버려진 쓰레기를 탐방지원센터로 가져오면 그 쓰레기 무게를 잰 뒤 무게에 따라 포인트를 적립받는 제도를 말합니다.
국립공원 내 쾌적한 탐방을 위해서 정책적으로 실시하는 제도입니다. 그래서 아직 무등산의 경우는 시행 초기이지만.
1g당 2포인트씩 하루에 최대 2,000포인트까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. 쓰레기 1kg을 가지고 오면 2,000원씩을 받을 수 있는 셈입니다. 이렇게 모아진 포인트는 야영장이나 대피소 등 국립공원 시설에서 현금처럼 사용하거나 상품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무등산의 경우 최근 3년 동안 참여율이 0.1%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산에 올랐다가 쓰레기를 가져오는 등산객이 1,000명에 1명도 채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. 참여율이 높은 지리산 월악산의 25분의 1 수준이고 전국 평균에도 뒤떨어지고 있습니다. 무등산에서 참여율이 저조한 건 홍보도 부족한 데다 무등산 국립공원 측도 예산 확보를 못했기 때문입니다.
홍보 문제도 좀 있겠고 그런 위치나 뭐 그걸 제공하는 게 좀 우리가 좀 접하기 쉽게 그런 데 있으면 아무래도 좀 우리가 이용하는 데 좀 편하겠죠.
적극적으로 이렇게 시 자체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홍보를 하든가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모두 다 관심을 가지고 아마 동참하실 겁니다. 광주 시민들.
등산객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해 쓰레기 발생을 줄이겠다는 좋은 취지의 제도가 무등산에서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.